안녕하십니까, 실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시네들 이선재입니다.
오늘은 이 대망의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기 편이 왔습니다.
유후.
사실 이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기가 저도 좀 힘들거든요.
음.
이게 아무래도 스마, 뭔가 스마트폰 카메라만 잡으면 능력이 다운그레이드 되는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저도 그랬지만 많은 남자친구분들이 사진을 못 찍는다고 욕먹기도 하시고, 제가 얼마 전에 에이스페어라고 그런 페어 부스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서 유튜브 홍보하면서 아, 사진 잘 찍는 법 알려드린 채널이에요 했더니 어떤 여자분이 아, 제 남자친구 사진 더럽게 못 찍는데 너 꼭 들어야겠다 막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
음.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제 좀 꿀팁을 한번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저희가 이제 약간 산 같은 데 와 있잖아요. 이게 보통 스마트폰 사진 많이 찍는 데가 이런 관광지 같은 데 보면 찍으니까 가장 많이 실수를 하는 게 너무 많은 정보를 담으려고 해요.
네.
찔리지?
<laughs> 네.
아, 그리고 너무 많은 정보를 담으려다 보면 그 오히려 이도 저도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딱 그것만 맞추면 돼. 딱 핸드폰에 있는 삼분할 격자선하고 그리고 수직 수평, 딱 이것만 맞춘 다음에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게 인물이다. 그럼 딱 인물만 집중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관광지가 살짝만 거치더라도 너무 많은 거 하는 것보다 그 딱 인물에 집중하도록. 그러면 첫 사진 찍으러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일단 딱 카메라를 켜고 딱히 인물 모드를 안 쓰더라도 좀만 더, 좀만 왼쪽으로 오자.
저요?
어, 쪽 살짝만 오른쪽, 살짝만 왼쪽. 어, 어, 딱 사람 가운데 맞춰주고 수직 수평 딱 맞춰서 찰칵 한 번 더.
됐어요? 네.
오케이, 다시 팔 한번 들어주세요. 오케이. 그리고 스마트폰은 중요한 게 이제 화면 보여주겠지만 여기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잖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이걸 삼분할 선으로 나눈 거라고 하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가운데 웬만하면 사람 얼굴 있어야 돼.
음.
왜냐면 이게 렌즈가 작으니까 여기 위로 갈수록 왜곡이 심해져. 그래가지고 대두가 되거나 그럴 수 있거든. 그래서 사람은 웬만하면 얼굴을 최대한 가운데 오게. 그렇지 않을 거라면 아예 차에 광각으로.
음.
한번 가봅시다. 여기 나무 사이에 한번 서보자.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여기 오- 요새는 핸드폰마다 렌즈 두 개 아니면 세 개 달려있잖아.
네.
그거를 같은 자리에서 다 찍어보는 거야. 초광각으로 한번 찍어보고 그다음에 그런 거지.
음.
근데 초광각으로 찍을 때도 삼분할 선을 이렇게 어? 초광각 할 때도 삼분할 선 하고 딱 사람 포커스 찍어주고, 역광이면 사람을 조금 밝혀준 다음에 살짝 옆모습으로 볼까? 어. 거기서도 팔을 하나 딱 들어줘. 살짝 그렇게. 그렇지. 딱 관광지 느낌으로. 오케이. 근데 이제 광각을 찍으면 좀 바닥 부분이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했잖아. 쓸데없는 정보는 최대한 줄여야 된다고. 이 바닥 정보를 최대한 줄여주려면 다시 망원 모드로 해서 이제 사람 얼굴이 최대한 가운데 오게 포커스를 잡고 찍어주는 거야. 손을 뒷짐을 한번 쳐볼까? 어, 그렇지. 응. 어, 발도 하나 딱 앞으로 좀 빼줘. 더 빼줘.
더요?
어. 앞으로, 앞으로. 이게 니키 가듯이. 그, 아니, 살짝, 해.
니키?
살짝 약간 이렇게. 어.
아, 이렇게요?
약간 수줍은 느낌으로. 어, 지금 너무 역광이라 얼굴이 좀 안 보이니까 밝기를 좀 밝혀서. 그리고 또 한번 내려가 봅시다.
네.
그리고 약간 이런 꽃이 있는데 오면 저는 보통 걸어 찍기라 그러거든요.
네. 걸어 찍기.
어. 여기 보면 그냥 대표적으로 여기 나무에, 예를 들어 이 나무에 건다. 그러면 이 나무에 걸고 예를 들어 사람이 여기를 간다. 한번 들어가 볼래?
음.
딱 그 가운데로 들어가면 좀 더.
여기요?
아니 아니 더 앞쪽에. 조심조심.
어휴, 간지러. 으.
어, 한 그쯤 거기 들어가 볼래? 그리고 이쪽을 보자. 살짝 앉아봐. 아니야, 너무 앉으면 안 돼. 살짝, 어. 살짝 어정쩡한데. 아예 앉아볼래, 차라리? 어, 그리고 시선을 살, 어, 핸드폰 봐도 돼. 카메라는 딱 봐보자. 딱 사람 얼굴 가운데 두고, 오케이. 앞으로 딱 초점을 사람을 잡아주는 걸 잊으면 안 돼. 오케이. 그리고 살짝 저쪽 한번 봐보자. 응.
딱 앞에 봐보자. 고개 딱 들어가지. 응. 양손 다 한번 짚어볼까? 오케이. 살짝 사십오 도 시선, 내, 어. 아니야, 고개 이렇게 도는 거 말고, 어. 대신 안전히 이쪽을 보면 안 되고, 살짝, 살짝만 한 이쪽 본다고 생각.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한번 있어봐.
네.
오케이. 그대로 시선, 뭐, 머리 살짝만 넘겨볼까? 어. 아니다, 아니다. 머리 넘기면 안 되겠다. 오케이. 그대로. 얼굴 찍어놓고.
요호호호. 아, 개미들이 내 몸에 다 들어간 기분인데?
아, 빨리 털어, 털어, 털어.
여기 딱 꽃을 봤는데 꽃 잎사귀 하나하나에 애들이 야야야야야야.
응.
나 봐봐요.
아, 역시 스마.
없죠? 개미, no 개미, no 개미.
응, 응, 없어, 없어. 근데 인물사진 모드는 저는 좀 잘 즐겨 쓰진 않거든. 음. 너무 인위적으로 뒤가 날아가가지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요새 뭐 아이폰 조금 상위 기종들은 좀 자연스럽게 날아간다 그러는데, 그래도 역시 너무 그런 것 같아.
근데 그 기본 카메라가 있고 보면은 그 갤럭시도 그렇고 아이폰도 그렇고 막 노출도 조정 뭐 막 이렇게 프로 모드.
응. 아, 맞아요. 근데, 근데 솔직히 말하면 여기도 똑같이 우리 노출 삼육삼 것처럼 조리개 있고, 셔터 스피드 있고, 포커스도 갤럭시는 수동으로 조정이 되거든. 그래서 아까 걸어찍기 같은 거 할 때 포커스를 맞출 수 있어서 좋은데, 그걸 문제가 뭐냐면 다 터치로 조작해야 돼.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거 누르고 이거 조정, 이거 누르고 이거 조정. 그러니까 저런 카메라, 일반 우리가 카메라처럼 막 드륵드륵드륵 바로바로 조정이 안 되니까, 사실 그거 하고 있는 시간에 여기서 이제 사실 여자친구였잖아?
음,
짜증냈어. 더워 죽겠는데 지금 뭐 하고 있냐.
음. 그럼 궁금한 게 확실히 기본 카메라보다 그런 걸 다 조정을 하면 더 잘 나오긴 하는 건가요?
응. 아, 근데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확실하게? 음,
그러니까 왜냐면 스마트폰이 일반인들한테 일반 카메라보다 좀 더 잘 나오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이런 거 조정 안 하고 들이대도 소프트웨어로 좀 보정을 좀 어느 정도 해주거든.
음,
그러니까 좀 역광에서 하늘 살려주거나 사람하고 하늘이 같이 잘 나오거나 그런 게 카메라에서 하나가 무조건 날아가거나 그런 식으로 잡혀. 보정으로 이제 살리는 건데, 그게 소프트웨어로 한번 걸치니까 잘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걸 수동으로 조정할 필요가 음, 저는 좀 있나 싶긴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좋지만 저는 별로. 그러니까 빠르게 포커스 정도만 누르고, 우리 이거 포커스 누르면 이거 나오잖아, 햇빛 모양.
음,
이걸로 밝기 조절만 해서 찍는 게 가장 좋다.
음.
인물 사진 찍을 때 그런 거 하려고 하잖아. 막, 막 끝선에 발 걸치고 그런 것들 있잖아.
어, 기본.
그거 진짜 기본이거든. 근데 보통 우리 욕먹는 남자친구들은 무조건 자기 시선에서 찍어요.
어, 안 돼, 안 돼.
이거를 이렇게 찍어봐요. 그럼 무조건 땅딸보처럼 나오거든. 그럼 이제 욕 먹는 거야. 저도 카메라 시작하기 전에 여자친구한테 사진을 어떻게 이따구로 찍냐고 욕 먹은 적이 있어.
근데 저 생각보다 잘 찍어줘요. 저 진짜 길어 보이게 찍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 아니, 여자, 그 여자친구들은 남자들 잘 찍어주는데 항상 명심해야 돼.
당연하죠.
남자분들이 명심을 해야 될 게, 그러니까 이 발끝선에 걸치는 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 여기 딱 서 있, 예를 들어 서 있으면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카메라를 일단 내려.
음흠. 네.
왜냐면 이 높이에서는 아무리 이거 맞춰봐야 사람이 아래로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버리면 짧, 길어도 인위적으로 길어져. 최대한 딱 허리 정도까지 내려줘야 돼. 거기서 이제 발끝을 좀 맞춰주는 거야. 그리고 이왕이면 망원을 한 다음에 뒤로 좀 물러나주면 좋아.
음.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딱 찍어주는 거야. 하나, 둘, 셋. 그리고 몸을 최대한 펴줘. 그래서 손도 하나씩 올려주면 좋거든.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살짝 이렇게 위에 나무 같은 것들이 있다.
음.
그럼 그것들을 살려서 하나 딱 발끝에 맞춰주고, 얼굴 최대한 가운데 맞춰주고, 포커스 누르고, 하나, 둘, 셋.
망원이 뭐야?
어, 어때요? 잘 나왔지?
오.
그러니까 여기 두 배 줌 있잖아. 그러니까 일 배, 일 배 줌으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두 배로 해가지고 내가 멀어지면 망원은 그 효과 있어.
아, 이게 기본. 아.
배경 압축 효과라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좀 멀리 있는 게 내 바로 가까이에 있는 것 같은 효과를 준단 말이야.
어.
좀 내 바로 등 뒤에 있는 효과.
찍어볼래. 그럼 먼저 일로 맞추고, 그 다음에, 아, 처음부터 이로 하고, 사람을,
아니야, 무조건 이. 어, 이로 하고 사람이 있으면 이제 끝선에 발끝이 오게 하고 앵글을 좀 내려줘야 돼. 허리쯤으로. 조금 더 낮춰도 괜찮을 거야. 왜냐면 이 여기 위에 있잖아. 이 정도까지 당기게. 그러니까 세 칸이 있으면 가운데 칸 쪽에는 얼굴, 아래쪽에는 다리.
네. 그럼 이렇게 앉아서 찍으면 안 되는 건가?
아, 그래도 돼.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내려가면 너무 위에서 쳐다보는 효과가 있으니까.
이게 딱, 응. 어, 이렇게 해주는 게 낫다는 거죠?
어.
그 다음 그대로 찍어요?
아, 그대로 찍으면 돼.
하나, 둘, 셋. 너무 발끝으로 온 건가? 너무 끝에 있나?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잘 나왔어.
Yes.
자, 사실 스마트폰 사진이 별로 그렇게 특출난 건 없거든요. 근데 저도 어렵고 많은 사람들이 좀 잘 안 나온 것 같다고 하는 이유가 너무 많이 찍으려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음식도 우리 보통 카페 가서만 찍으려시는 분 중에 잘 못 찍으시는 분들은 트레이 채로 찍으려고 그러거든.
음,
근데 항공샷은 하는 건 배우니까 항공샷을 이렇게 찍어. 그러면 트레이 <laughs> 해가지고 트레이까지 다 비치는데 트레이 끝에 있으니까 또 왜곡되고 트레이 이렇게 약간 휜 것처럼 나오고, 그럼 누가 봐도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
음.
대신 내가 뭐 예를 들어 와플하고 케이크를 시켰다. 그럼 와플이 무조건 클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와플을 메인으로 얘가 걸치듯이 찍어버려.
음.
그러니까 메인을 확실히 살려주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서 삼분할선 우리 있다 그랬잖아. 그 맨 처음 제가, 저도 삼분할 그거 올렸거든요. 예를 들어 메인 주제가 되는 걸 이 점 중에 하나로 올리면 그 딱 부각도 되면서 확실히 얘가 뭘 찍었는지도 보이면서 음.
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 못 찍으시는 분들 보면 저 상담했던 분 중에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 케이크를 찍었어. 근데 어떤 수영장 가서 찍었나 봐. 그러니까 삼분할 선 보면 이 아랫선에, 이 아랫선에 핸드폰 아랫선에 케이크 있고 그 위는 다 수영장이 보여.
헉, 오.
그러면 이게 수영장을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케이크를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시선이 안 가는 거지.
케이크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메인을 확실하게 정하고
어, 맞아요. 쓸데없는 걸 다 배제하고.
그 삼분할 선에 맞춰서.
음. 이거 여기 풍경 찍을 때도 보통 일반으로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 땅도 보이고 하늘도 보이고 다 보이고 이게 건물이 메인으로 또 안 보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차라리 망원으로 해서 이렇게 딱 건물만 딱 보이게.
어, 어, 느낌 있게 나오네.
건물이 무조건, 그리고 수직, 수평 맞춰주고, 그리고 딱 찍으면 됩니다.
어, 음,
이것만 해줘도 돼.
느낌 있네요.
어.
음. 전체 다 나오는 것보다 살짝 그렇게 찍는 게 좀 더 느낌 있게 나오는 느낌?
그렇지. 그럼 그럼. 그래서 카메라들도 인기 있는 게 망원 렌즈가 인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팔십오 밀리미터 여친 렌즈라고 그러잖아. 왜냐면 딱 얼굴 그 부분만 나오니까. 그러니까 쓸데없는 정보가 배제되니까.
음, 음, 음.
딱 그것만 찍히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진을 찍을 때 망원으로 해서 찍으면 좋다. 쓸데없는 정보를 배제시켜라. 그게 스마트폰, 제 생각에는 그것만 해도 스마트폰으로 사진 잘 찍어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 스마트폰 사진 잘 찍으려면 삼분할선 항상 켜놓고, 그리고 최대한 쓸데없는 정보 배제, 망원 렌즈를 최대한 활용할 것, 그리고 사람을 찍을 거라면 얼굴이 그 가운데 칸, 그리고 발이 아래 칸, 그렇게 찍고 앵글은 최대한 여기 가운데 한 이쪽 주먹에.
가운데 오게. 네.
오케이?
네.
여기서 하는 게 좋다.
배꼽.
머리 윗 공간을 이제 내가 어디 왔는지 정도만 보여주면 좋다. 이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